자, 갑시다. 보스. 업데이트로 나온 보스죠? 오, 로엘린. 딱 봐도 이거 다 부숴야지 공격할 수 있겠죠? 아니, <laughs> 아니, 너무 안 부서져! 오씨, 에너지 바 쏜다. 오케이. 어, 어, 아, 이거 뭐 어떻게 피하라고. 어, 여기 있으면 괜찮아. 안 맞는 것 같아. 어, 끝났다. 어, 도전과제도 깨지고. 오, 새로운 아이템들. 오. 오. 어. 아, 밖으로 나갑시다. 아, 카미나를 잡아야 되나? 하지만 저 보스가 더 어려운 것 같죠? 너는 쉬워. 음, 나간다. 다음 하드코어. 오, 혜성. 어, 혜성 뭔지 궁금한데? 오, 클리어. 이 주 후. 뭐야. 오! 신기해, 신기해. 알겠다. 오, 액세서리 세 개 추가. 근데 나머지 스탯이 다, 와, 와우! 몸이 너무 약하다, 근데. 얘를 대체 어떻게 써야지 클리어하지?